삼월 이십오일 토요일 저녁 러닝, 야간 러닝을 나왔습니다. 오늘은 오전에 뛰었기 때문에 지금은 짧게 뛰도록 하겠습니다. 한강에 왔는데 지금 저녁 시간에는 사람이 정말 없습니다. 저는 잠실 철교 방향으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약 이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화이팅! 저는 이제 성내천으로 접어들었습니다. 현재 약 이 점 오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페이스는 약 사 분 오십육 초입니다. 전 성내천 길을 따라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올림픽 공원입니다. 화이팅! 저는 다시 잠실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벚꽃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성내천 길이 정말 또 밤에 보니까 벚꽃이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올림픽 대교 아래입니다. 저는 약 육 킬로미터를 달려왔습니다. 저는 이제 천호대교 방향으로 쭉쭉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주 덥습니다. 그래도 화이팅!